그러니까 사람들이 점점 감사하지 않을 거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사랑하지 않고 인내하지 않고 용서하지 않으면 뭐라고 그러죠? 그 사람 아직 미성숙해, 성숙하지 않은 사람이라고 그렇게 이야기하는데, 어떤 사람이 배은망덕하고 감사를 모르면 뭐라고 부르죠? 미성숙하다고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짐승 같답니다. 사람 취급 안 합니다. 그러니까 감사가 먼저라고 하는 것입니다. 감사는 사람의 근본이라고 하는 걸 우리가 쉽게 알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천지 만물을 다 창조하시고 나중에 어떻게 하셨다고, 그리고 난 다음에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서 사람을 만드셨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는 그것을 사람에게 다 거저 주셨습니다. 그리고는 주신 다음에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그 모든 것을 먹고 누리고 다스리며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는 복을 주셨다고 이야기를 하셨어요. 사실은 무슨 공로가 있었던 것도 아니고 무슨 행적의 대가로 받은 것도 아닙니다. 전적으로 하나님이 베푸신 것, 즉 은혜로 주어졌고 그를 누리게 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모든 것을 거저 주신 하나님께 감사의 표현으로, 감사하는 그 감사의 표현으로 뭐 해야 돼요? 하나님을 예배했어야 당연했을 것입니다. 당연히 감동하고 감탄하고 감사해야 할 그때에 감사하지 않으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감사해야 할 때 감사하지 않으면 어떤 일이 일어나요? 원망과 불평이 나옵니다. 아쉬움이 남습니다. 섭섭함이 남습니다. 서운함이 찾아옵니다. 그렇게 되면 우리 마음과 삶의 현장을 누구에게? 사탄에게 놀이터로 내어주는 꼴이 되더라 하는 것입니다. 다 얻을 줄 알았는데 다 잃습니다. 그럼 이때 어떻게 했어야 될까요? 여러분이라면 어찌 했어야 돼요? 사단이 감사치 못해서 사단이 우리에게 찾아왔어요. 어떤 일이 일어났어요? 어떻게 했어야 될까요? 사실은 어느 날 보였을 거예요. 그 에덴 동산 중앙에 있는 나무가 보였을 것입니다. 왜 다른 건 다 먹게 하시는데 왜 동산 중앙에 있는 저 나무 열매만 먹지 말라고 하시지? 무엇인가 아쉬움이 있고 모자람이 보였을 때 우리는 어찌 했어야 될까요?
여러분은 어찌하세요? 오늘 보면 우리는 감사해서 하나님 이 모든 것, 이 많은 걸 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충분합니다. 먼저 감사 고백이 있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없는 그게 아니라 나머지 모든 걸 주신 것을 바라보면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충분합니다. 오늘 이게 오늘 여러분의 고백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는데 태도가 원망하고 불평하면서 왜 안 주셨느냐고 달라고 덤벼드는 기도가 아니어야 된다는 거예요. 구하고 기도하되 원망과 불평 속에서 하지 말고 뭐함으로 기도하라 그러세요? 감사함으로 너희 구할 것을 하나님께 아뢰라 하고 이야기했어요. 뭐함으로요? 감사함으로. 그러니까 부족하다는 말은, 모자란다는 말은, 아쉬움이 남는다는 말은 하나님을 신뢰하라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바라보라는 말입니다. 욕심 속에서 욕심을 부리면서 주신 것 보지 않고 없는 것 더 갖겠다고 왜 안 주시느냐고 원망하며 기도하는 게 아니라 주신 것을 감사하며 하나님 이미 주셨습니다. 주신 것 충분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런데 만약 저 부분까지 주시면 더 감사하겠다. 그것 가지고 더 섬기겠다고. 하나님을 더 영화롭게 하는데 쓰여질 수 있을 것 같다고. 그러면 더 감사하다고. 이게 오늘 우리의 자세여야 한다는 거죠. 뭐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감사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우리 성도 여러분, 우리 감사하십시다. 아멘. 감사하는 자에게 더 큰 감사거리를 주시는 하나님을 우리는 경험했어요. 그래서 오늘 여러분의 인생이 감사로 넘치는, 그 감사가 결국 뭘로 표현돼요? 예배로. 그래서 여러분의 예배가 살아나는 축복을 누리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